육군 이작전사령부 천백십오 공병단과 한미연합사단 십일 공병대대가 한미연합 공병훈련을 했습니다. 한미 장병들은 함께 호흡을 맞추며 동맹의 굳건함을 과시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미 공병부대 장병들이 고가 소초 만들기로 분주합니다. 망치로 못을 박고 팽팽하게 줄을 당겨 쇠기둥 뼈대를 만들고 감시 소초를 완성해갑니다. FARP, 즉 전방 무장과 연료 재보급소 시설을 구축하는 훈련도 펼쳐졌습니다. 에프에이알피는 최전선과 멀지 않은 지역에 탄약과 연료, 정비 부품을 갖춰 헬기 전력에 전투 지원을 하는 임시 기지입니다. 알파벳 대문자 H를 만들어 헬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헬리패드를 구축하고 주둔지 이 미터 두께의 모래 방호벽을 쌓아 올리며 철통 경계벽을 완성해갑니다. 전술 도로와 우회 도로도 함께 만들며 호흡을 척척 맞춥니다.
Absolutely. The purpose of our training here is to uh, work with our R O K A allies, increase our interoperability, to increase our readiness, uh, building efficiency together and proficiency in our, in our construction tasks. Uh, it's so important what we do here, and uh, it's our soldiers that get the job done. Leaders plan the events, but soldiers, without them, nothing gets done.
훈련은 한미 공병부대가 연합해 작전기지를 건설하는 상황에 중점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한미 장병들은 가상 전시 상황 속 어떠한 지형에서도 신속하게 다양한 시설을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며 상호 운용성을 높여나갑니다.
계속되는 북한의 도발 등 현 한반도의 안보 상황 속에서 한미연합 공병의 능력과 중요성을 확인하고 양국의 동맹이 매우 굳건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으며, 특히 해외 파병 전담 부대로서 완벽한 임무 수행을 준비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부대는 한미 간 상호 공병 기술을 교류하고 전문 기술 등을 숙달하기 위해 한미연합 공병훈련을 정례화할 계획입니다. 지난 칠 일부터 열흘 동안 진행되는 한미연합 작전기지 건설 에프엑스 훈련. 서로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며 한미연합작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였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